대화를 하면 좋지 않을까? 진짜 아무것도 짠 것도 없이 그냥 네. 그냥 지금 앉아서 어. 지금 하는 거야 그냥 음, 뭐, 뭐 아무것도, 거야. 없어. 네, 아무 네. 아무것도 없어, 없어. 아무 것도 없어요. 화장도 없어요. 오늘 무슨 얘기 하자고 했지 않습니까? 우리는 항상 프리토크죠. 제머리 괜찮잖아요 제스타일입니다 호빈? 호빈? 형이지? 올드보이? 원식이 형님 죄송합니다 <제> <laughs> 소리서? 많이 되는 <들을> 소리를 <laughs> 아니 내가 이왜 <이거> 했냐면은 <laughs> 나이를 다 먹기 전에 한번 해봐야겠다 나름 만족은 했어 근데 근데 우리 딸이 보더니 그 원식이 형님 <laughs> 너무 멋있다 생각해 내 마음속에 하고 싶은 거를 일단 해봤다는 거 그럼 노 작가는 이렇게 <laughs> 본인을 위해서 한게 있나요? 없어 없었어요? 없어요 <laughs> 없었어요? <웃음> 아니 없어요. 아 있었는데. 아니 없어요 그냥. 이제 내일 출장가독 이게 되나? 필리핀에 이제 아이들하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음. 지금 코로나가 난 사태인데도 그냥 시키가 갑니다. 초등학 음. 카페 여러분들 진짜 많이 주셔가지고 저희 분류잡아봤는데 지금 하루 종일 걸있어 네이버에 초등맘이랑 카페가 있어. 모르신 분들만. 카페 있었는데. 분들이 집에서 남는 이 연필이나 탁용품, 음. 뭐옷아기들을 보내주셔가지고 그걸 이제 저희 필리핀 아이들한테 전해줄 건데 아. 코로나. 카페에 어머님들이 쪽지를 적어서 주셨더라고 보니까 어. 그러니까 뭐 아이들과 함께 포장을 하고 그러니까. 이게 어디로 전달되는지를 아이한테 가르쳐주는 교육이 참, 참 저희를 통해서 좋지. 고맙다라는 얘기도 많이 적어놓셨고 응. 기회 되면뭐초등감에 계신 분이 다 우선 가고 아. 싶은데 전부 네, 가져가에 일단 감사하고요 <laughs> 하반기에 데려갈 겁니다 <laughs> 뭔 개소리야 <laughs> 아 그래 내가 궁금한 게 하나 있어. 두 번째 또 기획을 해서 내게 된 거. 난그 아, 진짜 궁금해. 첫 번째는 그냥 그거였어 이제 아들과 나의 내 한계잖아. 음. 그냥 남기고 싶었거든. 솔직히 책이 잘 팔릴지도 몰랐고 한마디만 더했습니까 여기 실례가 안 된다면 아이스크림 한번사 주시죠. 이 멋진 친구를 <웃음> <다> <웃음> <바로> <웃음> 나도 좀 좋은 일을 하면 좋겠다. 음. 그 책에 대한 전해 주세요. 애초당 내가 육아를 처음 시작할 때 부자 아빠보다는 그더 그 가난한 아빠가 되면 안 되지. 아이의 마음속에 아빠가 나랑 함께 해줬던 사람. 그렇지. 그러니까 우리 그렇잖아요. 남자들 대다수가 아이랑 안 보내고 싶은 게 아니라 아이들과의 어떤 시간적 귀가 앞니까 사회적으로 그런 문제도. 그래서 <laughs> 책을 쓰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건우한테는 최고의 선물이 될것 같아. 그래. 그렇게 어, 생각이좀 어, 좋은데? 와이프한테는. 와이프한테는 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얘기를 하고 다음 편에는 그걸 해야 되지 않을까. 봉사로 갔다 왔으니까. 어갔다온거 어, 얘기해 줄까. 어, <laughs> 갔다 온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되지 않을까. 투맨 이거 계속 이렇게 하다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. 어 재밌을 것 같은데. <laughs> 소아낼 얘기도 많고. 1 9번 다른 거 이런 거. 어떤 걸좋아하는데다음 나는 여러분들이 다루고 싶은 주제. 네, 투메셔로 네, 댓글 통해서. 이 아, 어, 댓글을 있고요. 주시면 저희가 네. 그걸로 하면 또 톡톡 하면서 네. 재밌게 한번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머리 멋있죠? <laughs> 아, 내 눈! 저도 헤어 짜있죠? <laughs> 안녕. 그 궁금하지 않아요? 편집에서 저는 2 3살이라 몰라요. 음, 땡땡땡 아니, 왜냐면 시청자들 음, 궁금해 같아요 궁금해. 그렇지. 궁금해할 것 같아. <laughs> 수빈아! 일로 와봐. 얘 얼굴 어떻게 네. 보이셨 아니 저 깜짝 놀랐어 남자친구인 줄알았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? 두 남자 투맨 편집해주는 저희 네. 피디입니다 여자 피디. 피디 피디님 저기 네. 더 강하게 만들어 하셔도 요 <laughs> 그럼 4개 볼까난 <laughs> 자른다 한표못 자른다 한표 그래요? <laughs> <laughs> 아 우리 그런데 과연 피디님은 어떻게 하실지 자른다 안 자른다 명시서 갖고 만족도는 7,000원입니다 필요 8번이지만 7,000원은 다 환불이라고 다 사빠쳤네. 비록 8 분이지만 그래. 추첨에서 단한 분이라도 커피라도 하나, 하나 보내드리는 걸로. 안녕. <laughs> 안녕.